합체 진화해서 싸우자!
하지만 스팅몬이 없잖아.
뭐? 아, 참 그렇지. 정울한 녀석 뭐하느라고 아직도 안 오는 거야?
나리야, 우리만이라도 합체하자. 알았어.
야크라몬!
해프만!
합체! 진화!
어? 다시 한 번 더 해보자.
야크라몬!
해프만!
합체! 진화!
쟤들은 지금 배가 고파서 저러는 거야. 합체 진화를 하려면 보통 때보다 훨씬 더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거든.
뭐? 이럴 수가.
못 살려! 어?
나 저기. 아, 어디가?
아이, 야, 야, 국물 맛의 비결은 알려주고 가야 할 거 아니야? 야, 거기 서!
아니, 저건... 사내야!
브이몬!
아라크네몬과 미라몬한테 당했어.
역시 그 녀석들이었구나. 쫓아가자!
그래!
잠깐 기다려.
어?
어? 우린 지금 아라크네몬과 미라몬 같은 녀석들한테 에너지를 낭비하고 있을 때가 아니야. 우리들이 진짜적인 블랙 워그레이몬과의 싸움을 대비해서 합체 진화할 힘을 비축해둬야 된다고. 그러니까 일단 밥부터 먹자.
재하야.
재하 말대로 하자. 밥 먹자, 밥. 어, 그치만 디지타몬이 없는데 어떡하지? 뭐? 그럼 우리가 만들지 뭐. 그래,
만들자, 만들자. 그럼 나 물을 끓일게.
도마 어딨어?
어, 그래. 도마 어딨지? 근데 거기에 뭐 있니? 돼지고기 있어?